X와 Y를 구해봅시다. 여기가 X니까 여기도 X가 나오겠죠. 자, 그리고 요 사각형에 있을 때 네 대각, 어, 여기가 Y니까 여기도 Y가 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Y가 되겠죠. 여기서부터 Y가 똑같겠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Y가 나오고요. 어, 근데 여기가 육십오 도라는 것은 요 호에 대한 게 육십오 도니까 여기도 육십오 도가 나오겠죠. 여기가 육십오 도, 육십오 도. 그러니까 Y 값은 각 Y는요, 육십오 도하고 사십 도를 더해주면 되겠네요. 백오 도가 나오네요. 그리고 이제 X각만 구하면 되는데, 음, 여기가 백 도였죠? 여기가 백 도였으니까 마주보는 게 백팔십이 만들어져야 돼요. 이각하고 이각이 더해서 백팔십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여기까지가 백육십오 도죠. 백팔십에서 백육십오 도만 빼주면 X각이 나오겠네요. 십오 도면 되겠네요. 여기가 십오 도면 X, 각 X는 십오 도가 되면 되겠습니다. 두 개 더해서 백이십 도가 되겠네요. 엑스, Y각을 더하면 백이십 도.